안녕하세요. 저는 우송대학교 홍보대사 애송이 조아입니다. 저는 지금 대면 수업을 듣기 위해서 모든 준비를 다 하고 온 상태인데요. 저희 학교는 여름방학 중에서도 여름 학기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방학 때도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. 저는 아동 미술을 배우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실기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이곳은 저희 학교 쪽이랑 가깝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이 주변에서 자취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이곳 삼 층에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코로나 때문에 분반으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열 체크와 손소독을 필수로 하고 있습니다. 손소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열 체크를 하러 왔습니다. 그러면 이거 확인을 한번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비대면 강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교수님들이 빈 강의실에서 수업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저희는 삼백육 호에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이곳은 제가 듣는 삼백육 호 강의실입니다. 저희는 두 반으로 분반을 진행하고 있어요. 아직 아무도 없는 것 같네요. 네, 친구를 만났습니다. <laughs> 제가 일 등으로 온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. 일단 짐을 내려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이렇게 친구랑 둘이 이야기를 하다가 애들이 너무 안 와서 다른 반을 구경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칭 귀요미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아, 왜요?
인사해줄 때까지 계속 찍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언니 인사해주세요. 이거는 우송대학교 유튜브에 올라가는 영상입니다. <laughs> 예쁘죠? 얼굴도 꽈탑, 그리고 과대, 그리고 성적도 꽈탑. <laughs>
그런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?
어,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예, 지금 어느 정도 친구들이 모였는데요. 저희 학교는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한 테이블당 한 사람밖에 못 앉고 있어요. 이 애는 저희 학과의 유일한 남자입니다. 여초과의 유일한 빛. 소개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눈 왜 다쳤어요? <laughs> 웃고 있습니다. 음소거 웃음. <laughs> 이곳은 저희 조별 팀인데요. 안녕. <laughs> 저희 팀은 지금 이걸 이- 그리고 있어요. 면봉을 활용하여서 그리고 있고요. 이걸 잘한 팀에게는 상금 십만 원이 달려있기 때문에 더욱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<laughs> 그러면 저희 과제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이렇게 저희 조의 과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면봉으로 한 것 치고는 되게 잘했지 않나요? 코끼리입니다. 코끼리. 여기 앞에 서 계시는 분은 저희 교수님이에요. 교수님, 인사해주세요. <laughs> 귀여우시짱? 네, 저희는 이제 학교가 끝났는데요. 학교가 끝나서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. 소원이는 어디 갈 거예요?
집이요.
집이요? 어디 살아요?
저는 선화동 삽니다.
선화동 삽니다. 저는 자양동에서 자취하고 이 친구는 대전에서 통학하고 있습니다. 통학보단 자취가 낫지. <laughs> 전 자취 추천하는 사람입니다.
통학은 자유롭지 못해요.
맞아요. <laughs> 저는 이제 학교가 끝나고 집에 도착했는데요. 원래 카페를 가려고 했는데 집에 놓고 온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그냥 집에 왔습니다. 이제 밥을 먹고 운동을 갈 거예요. 그러면 밥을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여기는 우송대학교 대학가입니다. 저기 맞은편에 검정 색깔 옷이 친구인 것 같아요. 지금 머리를 묶으면서 걸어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대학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지금 친구가 왔어요. 인사해주세요. <laughs> 저희는 이제 운동을 하러 대동역 쪽으로 걸어갈 생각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헬스장에 가기 위해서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나왔습니다. 또 다른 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친구가 아직 올 생각을 안 보이는데 언제까지 기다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냥 계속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헬스를 가고 있는데요. 여기는 대동역 쪽입니다.
우송대학교는 대동역에서 도보로 칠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걸어올 때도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렸습니다.
당황잼.
헬스장에서도 요즘 마스크를 필수로 착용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힘들더라도 마스크를 무조건 차도록 하고 있습니다.
진짜 너무 더워.
이제 코로나가 빨리 사라져야 될 텐데요. 그죠?
이러고 들어가?
네. 그러면 이제 헬스장에 들어가서 발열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가 다니는 헬스장의 사진입니다. 또 해, 런, 또 홍보대사 오빠를 만났습니다. <laughs> 지금 헬스장에서 홍보대사 친구들을 만났습니다. 요즘 헬스가 유행인 것 같아요. 그죠? <laughs> 지금 운동을 계속하고 있는데요. 아, 진짜 힘들어서 죽을 것 같습니다. 마스크를 쓰고 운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드네요. 친구도 옆에서 러닝머신을 뛰고 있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 죽을 것 같습니다. 집 가고 싶습니다. 저희는 이제 운동이 끝나고 집에 갈 거예요. 지금 온 몸이 진짜 땀범벅이에요. 땀범벅. 얼른 집에 가서 씻도록 해야겠습니다. 아, 너무 더워요. 네, 저는 지금 방금 집에 도착을 했고요. 제가 지금 헬스를 하고 와서 온몸이 땀범벅이기 때문에 얼른 씻고 잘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저희 오늘 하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